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에반젤리스트 최화인입니다. 이슈와 뉴스의 숨은 의미들을 탈탈 털어보는 코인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블록엑스 표상록 대표님 모시고 증시 속 코인 열풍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가상자산의 가격 상승에 힘입어서 전통 금융시장에서도 코인 관련 기업들의 상장 소식이 속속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늘고 있잖아요. 특히 어떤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일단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잘 아시겠죠. 이제 비트코인을 이제 전략 준비금으로 모아가는 기업이 있고요. 그 이외에는 이제 대-, 대표적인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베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상장했던 기업 중 하나는 이제 불리시라고 또 가상자산 거래소가 있고요. 뭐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가상자산과 관련된 뭐 기업들 대부분이 있는데 특히 채굴 기업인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도 있고요. 이러한 기업들이 점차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는 이제 점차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 아래에서 제도권에 편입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런 법안들이 구체화되면서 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이 유에스디씨의 발행사로 알려진 서클인데 지난 유월 오일 상장하면서 바로 삼십일 달러의 상장가가 팔십삼 점 이삼 달러의 어떤 마감을 하면서 하루 사이에 백육십팔 퍼센트가 폭등했어요. 이와 같은 서클의 주가 폭등, 어떤 요인에서 시작됐을까요?
제도권에 대한 기대감이 좀 더 많이 부각되면서 좀 단기 과열이 되었다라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실 뭐 서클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은요, 서클은 이천십삼 년에 설립된 핀테크 기업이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스테이블 코인, 말씀 주셨던 유에스디씨라는 것을 좀 발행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지금 일, 일 위 기업은 테더라는 회사이고 거기에는 유에스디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제 이미 서클은 상장에 대한 기-, 기업 심사를 에스이씨에다가 제안을 했었고 본격적으로 진행된 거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이거든요. 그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처음 공모가는 한 이십사에서 이십육 달러 정도를 통해 한 육억 이천만 달러 정도를 조달하겠다라고 하였는데 시장이 조금 좋아지면서 실질적으로는 뭐 그 육십구 달러 정도의 이제 공모가가 형성이 되었고 이제 그것이 실질적으로 뭐 십억 달러까지 조달을 하는 등 이제 그만큼 이제 시장이 좀 활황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말씀 주셨듯이 이제 뭐 시작은 이제 육십, 삼십 달러의 공모가가 되었지만은 육십구 달러 찍었고 최고가도 이백구십구 달러까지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모가 대비해서 보았을 땐 거의 열 배 가까운 이제 그렇게 주가 상승이 있었고 현재는 이제 약간 조정에 이르면서 한 백삼십 달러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서클이 물론 이제 당일날 백육십팔 달러 그리고 최고가는 열 배 가까이 이렇게 뛰었다고 했는데 또 한 달 사이에 급격한 조정을 맞아서 육십 달러대로 떨어지는 현상도 좀 나타났어요.
네.
이와 같이 좀 급격하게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이유가 어떤 요인 때문일까?
네.
일부에서는 서클의 수익 구조가 너무 단순한 게 아니냐 이런 지적도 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맞는 말씀이고 지금 서클의 수익 구조가 딱 심플합니다. 이제 미 국채를 사가지고 그것을 통한 이자 수익을 얻는 것이 이제 그의 수익 주 수익원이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전체 수익의 구십팔 퍼센트가 이자 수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왜 그래 떨어지는가 보았을 때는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가 그래도 기준금리 인하기에 좀 들어가 있는 상태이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를 하면은 그 수익이 더 줄어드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이제 첫 번째로 좀 부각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클 같은 경우가 지금 시가총액이 한 육백칠십억 달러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가상자산 시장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한 이천팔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 그중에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제 그만큼 이제 기준금리 인하에 따라서 약간의 뭐 비피, 베이스 포인트가 떨어지더라도 그 영향력은 크기 때문에 좀 떨어졌다라는 게 첫 번째 이슈이고요. 두 번째 또 근거도 있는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 구조, 수익이 나타나는 것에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이제 파트너 수수료 또는 비용으로 좀 지불하고 있다라는 게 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들이 얻는 매출 구조에서 순수익은 절반도 안 되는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 수익 구조 측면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다라고 지금 전망이 좀 되고 있고요. 그만큼 이렇게 시장은 좀 즉각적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고 이러한 수익 구조에 따라서 좀 우려가 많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서클사도 이제 그러한 자기들의 뭐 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서비스 확장 또 새로운 수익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뭐 최근에는 아크라는 이제 자체 블록체인 레이어 원도 그 출시를 하기도 하였고요. 동시에 뭐 에이피아이 기반 뭐 기업 서비스도 좀 확장을 하려고 시도 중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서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익 구조의 절대적인 비중이 미국의 이제 단기 채권의 이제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점과 두 번째는 파트너사에게 수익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하는데 서클의 가장 큰 파트너사라면 코인베이스 말씀하시는 거겠죠?
맞습니다. 코인베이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코인베이스가 너무 많이 떼가면 오히려 코인베이스 주식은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럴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많은 코인베이스는 자체적으로도 수수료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이제 투자한 뭐 파트너에 대한 수익원으로서도 추가 수익을 가만히 있어도 벌리는 구조다 보니까 뭐 약간 상승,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반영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론 또 최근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treasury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이 재무자산을 편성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 문제는 이 본업의 실적이 아니라 오로지 코인 가격의 상승에 의해서 주가가 요동치고 있는 이거 자체가 과연 합리적 가치의 반영인가 아니면 일시적인 투기 과열인가 이런 또 이제 논쟁이 좀 있어요. 어떻게 보세요?
네, 뭐 그 회사 양면성이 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스트래티지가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고, 이제 동시에 이제 이십일 캐피탈 진행하고 있고, 또는 일본의 기업이 메타플랜이 또 있고요. 이제 국내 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맥스라는 회사가 이제 좀 이제 전략 준비금으로 좀 진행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동시에 뭐 잘 아시겠지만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뭐 최근에 이제 샤프링크 또는 이더머신 등의 이런 기업들이 계속해서 좀 준비금 전략을 펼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가상자산에만 너무 노출되어 있고 그것이 이제 매출의 주수익원이 된다라면은 기업에 분명히 악영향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crypto가 뭐 윈터에 빠지는 시기보다는 약간 상, 우상향하고 있는 그 사이클에 들어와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는 좀 기회에 불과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 가상자산 보유만으로 이렇게 뭐 기업 가치가 너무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우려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약간 레버리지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환사채 발행 또는 신주 발행을 통해서 약간 저리로 이제 자금을 조달하고 이것을 약간 upside가 기대되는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에 좀 투자를 하면서 그 upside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이제 그러한 점들은 뭐 조금 긍정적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뭐 이런 투자자가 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을 직접 투자도 할 수 있겠지만은 사실 이러한 기업들에 투자함으로써 이들이 뭐 그런 수-, 투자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이제 직접 운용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운용성 측면 또는 편리성 측면에서는 뭐 이런 기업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것도 좀 직접적인 뭐, 뭐 효과가 될 수 있는 대안 중 하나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증시 속에 들어와 있는 어떤 특징으로 봤을 때는 이티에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treasury 기업의 주식과 마찬가지로 이 증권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 있고 또 코인 가격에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특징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투자 수단으로서 두 가지는 좀 상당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장단점 서로 갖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네. 네, 어, 장단점이 좀 명확하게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뭐 비사, 비슷하게 이제 간, 어찌 보면 저희 입장에서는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구조는 좀 비슷하다라고 겨-, 결을 맞출 수 있고요. 일단 treasury 기업에 대한 뭐 장점 네 가지 그리고 단점 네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레버리지를 활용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뭐, 뭐 저리로 이런 뭐 채권 발행이나 신주를 통해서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은 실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그것을 또 담보를 통해서 추가 레버리지를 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레버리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첫 번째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티에프 대비해서 좀 프리미엄이 높게 발생하곤 합니다. 사실 왜냐하면은 이티에프는 단순히 뭐 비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보유하는 전략인데 사실 이러한 기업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레버리지 효과도 있고 그리고 기업 자체 본연의 매출 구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upside가 기대되었을 때 조금은 더 프리미엄이 붙는다라는 게 두 번째 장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세 번째로는 시장 심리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과열이 되었을 때 이런 뭐 코인들에 대해서도 이제 관심을 가지만은 이런 주식 시장은 사실 유동성이 더 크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투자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이제 단기 과열 심리가 자극이 되어서 더욱더 좀 많은 그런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었고요. 네 번째 같은 경우는요, 사실 이티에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수료가 존재합니다. 자산운용사의 이제 매출에 대한 당연한 비엠이긴 한데 이제 그러한 수수료가 없다라는 것이 이 뭐 주식에 투자하는 것에 대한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이 주식을 운용하는데도 비용이 들지만은 이러한 수수료가 없다라는 것은 좀 장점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제는 이제 단점 네 가지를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로는 기업 고유 리스크가 있습니다. 뭐 이전 기업에 대해서는 모든 것들이 다 리스크가 작용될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경영진이 뭐 잘못된 판단을 하거나 이런 것들도 리스크가 될 수 있고, 본연의 매출 구조가 좀 안 좋아졌을 때, 그리고 이제 뭐 본업에 충실하지 못했을 때 이런 것들이 리스크로 작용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영향을 끼쳐서 주가의 하락을 견인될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요. 뭐 두 번째로는 이제 과대평가 리스크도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너무 과대평가된 그러한 구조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 세 번째는 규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이제 이티에프라는 상품 같은 경우는 이런 뭐 증권거래위원회나 이런 곳에서 규제 당국의 뭐 이런 규제를 받는 것인데, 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것이 조금은 더 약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에 대한 규제에 대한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투자자 보호 장치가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다, 약하다라는 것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 또한 뭐 세 번째 거랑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이런 증권 당국의 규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뭐 기업 경영진의 뭐 약간 배임이나 횡령 이런 것들이 작용하게 된다라면은 단점으로 들어올 수 있고, 사실 뭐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 금융업계에서 좀 자산운용사의 신뢰, 그리고 안정성, 그리고 편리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규제 투명성이 확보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뭐 treasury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레버리지 효과, 그리고 프리미엄의 효과, 그리고 막 과열 가능성이 있는 반면에 조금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treasury 기업 형태의 이제 주식에 투자하는 것은 이티에프보다 훨씬 레버리지나 프리미엄 때문에 가격 상승의 여력은 크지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업 자체의 리스크라든가 아니면 과대평가 리스크 또 규제의 불확실성이라든가 투자자 보호장치 때문에 훨씬 손실의 가능성도 크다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어, 맞습니다. 음.
네, 최근에는 이제 treasury 기업 모델이 상당히 일반화되었지만 그 전까지는 어쨌든 스트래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이 모델을 만든 거나 진배 없잖아요. 마이클 세일러와 트레, 어, 스트래터지 어떤 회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클 세일러가 이제 뭐 지금은 또 많은 분들이 잘 아셔가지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이 이제 뭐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의 뭐 성장 배경도 한번 좀 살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제 그가 이제 엠아이티 출신입니다. 이제 엠아이티 출신에서 이제 그 대학을 졸업을 하였고요. 아버지가 이제 공군 장교 출신이었는데 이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많은 이렇게 좀 뭐 배움을 따랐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되게 어린, 어린 나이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창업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이십사 세라는 나이, 어린 나이에 창업을 해가지고 되게 좀 성장을 많이 이끌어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나스닥의 상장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억만장자가 된 사나이라고 이렇게도 불리기도 하였는데요. 다만 이제 닷컴 버블 기억하시죠? 이천이십 년, 아, 이천 년도 초반에 닷컴 버블에 따라 가지고 좀 많이 뭐 실패의 맛까지 좀 보게 될 뻔한 사-, 분인데 실제 실패를 하지 않고 꾸준히 사업을 오-, 이어와 가지고 좀 성공적으로 좀 회사를 회생시킨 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은 그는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뭐 심도 있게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하였고 실질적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비트코인 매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에 따라서 이런 기업 가치가 꾸준히 상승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사실 뭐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 년 닷컴 버블부터 이천이십 년 이제 비트코인을 투자 않는 시-, 시기에는 되게 주가가 좀 낮게 이제 대-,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비트코인을 채택하면서부터 그 주가 견인이 되게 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비트코인 treasury 대명사로 이제 마이클 세일러 그리고 스트래티지라는 회사를 뭐 잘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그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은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사 년 동안 비트코인이 약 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긴 해왔거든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이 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은 주가가 한 천오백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약 네 배 이상의 변동성을 가져오면서 주가 상승이 되었다라는 점을 볼 수 있고요. 이 시기 동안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 에스앤피는 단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것에 비해 가지고 이런 스트래티지는 거의 열 배 이상 상승하였다 보니까 이제 아, 이것이 좀 괜찮은 전략이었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런 기업들이 많이 따라 나가고 생기고 있고 동시에 이제 이더리움도 그러한 움직임을 좀 따라가는 것 아닌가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상승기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crypto winter라는 것은 또 언제 찾아올지도 모르고 그게 윈터가 찾아왔을 때는 또 하락할 수 있는 폭이 되게 크거든요. 이제 그런 시기는 조금 조심해 보면서 좀 투자에 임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표님 지금 말씀해 주신 것과 만-, 이제 연결해서 더 질문을 드리자면 지금 이 strategy 같은 전략, 이 재무 전략 자체를 하나의 수익 모델로 만드는 게 언제까지 지속 가능할까에 대한 문제가 좀 항상 제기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이게 사실 뭐 이 crypto 시장이 성장하는 이 시기에는 꾸준히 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crypto winter가 찾아올 때는 이 전략이 먹히지 않은 어느 순간이 찾아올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사실 지금 미국에 좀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리더십 아래에서 이러한 법안들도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고, 또는 연방정부, 주정부 차원에서 이런 전략 준비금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뭐 가치라는 것은 결국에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생겨나는데 비트코인은 공급이 제한되어 있고 수요는 꾸준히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이 시기에는 좀 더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 시기에는 좀 유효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조금 더 깊이 있게 말씀드리면은 내년 십일월에 미국에서 또 중간 선거가 예정되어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은 이 crypto 시장을 약간 정치적으로도 좀 활용할 가능성이 높고 그것을 좀 긍정적으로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지금 단기적으로는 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의 지속 가능성은 좀 유지될 걸로 그렇게 전망하신다, 이렇게 이해되는데요. 최근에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을 이렇게 매수하는 treasury 전략으로 하고 있는 좀 기업들도 굉장히 늘고 있잖아요.
네.
이것들을 단순한 포트폴리오의 다변화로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떤 수익 구조, 무게 추가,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걸로 봐야 되는 건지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뭐 둘 다 뭐 저는 가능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말씀 주셨던 것처럼 뭐 샤프링크 또는 뭐 이더파이 또는 뭐 이러한 곳들이 이더리움을 점점 전략 준비금, 재무 전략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실제 이제 이더리움 재단 이 보유한 양을 뛰어넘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 이들의 영향력도 더욱 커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들이 사실은 이렇게 뭐 비트코인이 아닌 이더리움을 선택하는 이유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약간 smart contract라는 플랫폼을 활용해가지고 뭐 DeFi를 통해서 또는 staking을 통해서 추가 수익을 또 창출할 수 있다 보니까 그들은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좀 더 upside가 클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했던 것 같고요. 뭐 지금 최근에 이러한 뭐 가상자산 관련된 소송도 어느 정도 좀 중단이 되고 있는, 에스이씨와 최근 리플랩스도 이제 소송이 좀 중단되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이 좀 어찌 보면 staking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을 조금은 이제 내려놓게 되는 이제 그러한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좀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다. 그래서 upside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 동시에 이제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자금 유입도 많았습니다. 이제 올해 보시면 올해 이월에 바이비트라는 곳에서, 거래소죠. 거기서 이더리움을 약 이조 원 가까이 탈취당하는, 해킹당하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이더리움 가격은 되게 급락을 했습니다. 거의 가격이 한 천오백 달러까지 빠지면서 되게 이더리움에 대한 투심이 많이 약-, 악화되었었는데 이제 그것이 어느 정도 좀 회복이 되고 있는 그러한 진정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과 동시에 이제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되었다. 그런 것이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펼쳐져서 이러한 뭐 이더리움 재무 전략 기업들도 점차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어, 잠시 이제 이더리움 이티에프 말씀을 하셔서 그런데 사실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비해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laughs> 영 실적이 좋지 않잖아요.
네.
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을 이제 staking이 허용되지 않고 있는 그 구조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흘러갈 걸로 전망하세요?
어, 네, 맞아요. 정확한 말씀이시고, 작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왔고 이것은 되게 좀 성황리에, 성공리에 좀 잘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출시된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생각보다 흥행하지 못했었거든요. 이제 그 사유가 이제 staking이 빠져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분석이 있었고, 그때도 이제 나왔던 뉴스들을 돌이켜 보면은 staking이 이제 실질적으로 도입이 되면은 이 가치는 좀 더욱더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나왔던 게 있었습니다.
최근에 그렇지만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에 대한 이슈가 이제 점점 더 좀 제기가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에스이씨가 좀 이제 허용하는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staking에 대해서도 다양한 이제 분류 체계를 통-, 제한하고 있고 가이드를 내림으로써 staking은 증권이 아니다. 그래서 이슈가 없다라고 이제 가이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와 동시에 이제 블랙록, 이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죠. 이제 이 운용하고 있는 이티에프를 이제 staking을 하겠다라고 이제 신청서를 에스이씨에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아마 블랙락이 움직이면은 이것은 거의 승인되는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좀 시장에 긍정적으로 좀 받아들여져서 이런 이티에프의 좀 긍정적인 움직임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그냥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분 자체만 이티에프에 반영이 되지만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사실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분 플러스 사실 이자 수익도 받을 수 있는데 지금은 지급을 안 하고 있어서 사실 수요가 없었는데 향후에 그 문제가 해결될 거다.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제 투자 자산 성격이 좀 확실히 차이가 있잖아요. 이런 성격 차이가 투자나 어떤 재무 전략에도 좀 반영이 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런 것들이 이제 뭐 비트코인은 이제 보유 자체만으로도 이제 가격 상승을 노릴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 디파이 또는 staking을 통해서 추가 수익 창출이 가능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성격은 다를 수 있지만은 이런 가상자산이라는 이제 공통점을 보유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 가상자산 산업의 뭐 제도화, 사-, 산업화, 그리고 성장화가 됨에 따라서 분명히 이제 수요가 더욱더 창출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좀 미국 같은 경우가 스테이블 코인을 되게 띄우려고 하고 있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이 결국에는 그 회사라는 그 민간 기업들이 미국채를 이제 주요 수요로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미국채를 좀 높은 가격에 팔기 위해서 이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계속 키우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컸을 때 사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또 이더리움이거든요. 대부분의 스테이블 코인을 보시면은 이제 이더리움 기반으로 좀 많이 발행이 되고 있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스테이블 코인 성장이 진행됨에 따라 산업의 제도화가 됨에 따라서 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이런 것들의 수요는 더욱 창출되고 그러한 전략들이 좀 충분히 뭐 의미가 있을 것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코인 관련 증시 종목이 treasury 기업 외에도 뭐 거래소라든가 핀테크, 빅테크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이와 같은 이 주식들의 주가 상승 모멘텀이 단기 테마에 의한 건지 아니면 제도권 편입을 기반으로 해서 구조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건지에 대한 궁금증도 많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음, 네, 저는 일단 결론적으로는 구조, 큰 구조적 상승이 있는 가운데 단기적 과열 양상도 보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 방향이 모두 다 이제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보시면 미국 같은 경우도 점점 제도권 편입이 되고 있고 법 법제화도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점점 이런 뭐 국회 가상자산과 관련된 이제 법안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고, 이런 협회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고, 이런 시장의 제도화, 이런 성숙화, 그런 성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아마 큰 흐름을 보았을 때는 더욱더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뭐 지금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과열에 따라 가지고 어느 주가가 막 급등하는 그런 현상들도 보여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은 이제 사람들이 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투기성 수요가 또 몰리는 그런 부분들도 좀 작용을 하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좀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뭐 제도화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약간 수요 측면에서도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국가 차원에서의 전략 준비금이라는 것을 이제 이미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이제 삼 일 뒤에 행정명령을 내렸었는데, 연방 정부 차원에서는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이제 행정명령을 통해서 내렸고, 그리고 미국에는 총 오십 개의 주가 있는데 현재 이제 세 개의 주는 이제 이미 승인이 되었습니다. 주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전략 준비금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이 좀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더욱더 많은 주들이 좀 승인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을까라고 보았을 때 이런 뭐 수요와 공급의 측면에서 이런 부분들을 보았을 때는 좀 꾸준히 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특히 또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 이런 전통 금융권과 이런 웹쓰리의 융합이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을 좀 한번 힌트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뭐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버 또는 카카오, 토스 이런 곳에서 이러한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뭐 다양한 것들을 좀 시도를 하고 있는데, 아직 국내는 그런 법안들이 좀 잘 정립이 되지 않고 이제 지금 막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뭐 이런 국내에 대한 세금 이슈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한 이천이십칠 년에 과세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둘 해결되면서 이런 구조적 성장이 이어지고, 다만 그 중간중간 가운데는 이런 단기적인 과열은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시장이다라고 저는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그동안은 이제 전문가분들 나오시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런 걸 좀 여쭤봤었는데 오늘은 대표님께 그러면 코인에 대한 직접 투자와 이 treasury 기업과 같은 이제 간접 투자, 주식 투자를 이용한 이 투자 방식 중 어떤 형태로 좀 접근을 하는 게 좋을지, 어떤 전략이 좀 타당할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지금은 약간 제가 시장 성장, 전반적인 이런 구조의 변화로 인해 가지고 시장은 더 커질 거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사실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일단은 약간 비트코인 treasury 기업들은 약간 레버리지 효과가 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high risk high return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기업이 꾸준히 본인의 매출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특별한 악행 없이 잘 이어간다라면은 여기가 사실 더 upside가 기대되는 것은 맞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제 다만 이제 이제 이 기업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어나가는지 아닌지를 좀 판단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뭐 그렇지만 스트래티지와 같은 기업들 이런 것들은 조금 믿고 갈 볼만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의 가장 기본적으로는 일단 본인의 투자 성향을 파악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나는 좀 high risk high return을 좀 선호하는 편인지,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하고요. 나는 그렇지 않다. 조금은 리스크가 낮고 약간 수익이 낮더라도 리스크 낮은 게 좋겠다 하는 분들은 조금은 그러한 것들을 좀 판단해 가지고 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런 분들은 그냥 뭐 비트코인 위주 또는 이더리움을 직접 보유하는 것이 좀 낫다라 생각을 합니다. 뭐 그렇지만 뭐 이제 코인 관점에서 보시면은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은 좀 중장기 관점으로 investing의 관점으로 꾸준히 약간 모아가는 전략이 가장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알트코인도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 알트코인은 약간 좀 투자를 집중해서 해야 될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약간 트레이딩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는 것이 좀 훌륭한 투자 전략을 만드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중장기 전략과 단기 수익에 대한 복합적인 구조로 좀 가져가는 게 좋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블록엑스 표상록 대표님 모시고 디지털 자산이 전통 금융시장 속에서 새로운 수익 모델로 자리 잡으면서 코인과 증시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